가봐. 여기까지
우린 여기로 가야 돼. 그, 저 공산품 파는 데로 가는 거야.
쭉, 쭉 가봐.
그 유명한 데인가 봐야죠.
응. 여기, 여기, 여기 크리스마스 트리. 기분 느끼네, 크리스마스.
이거 비슷한 거 판다. 카니타스. 이거 파네.
응,
이게, 저 카니타스가 이게밖에 안 판대. 그러니까 모렐리아 이게 있으면.
그러니까, 이게 기분이. 아까 그 집에서만 파는 게 아니잖아.
아까 그거 괜찮더라. 깔끔하게.
그러니까.
빵. 여기가 비싼데 오리지널 파는 데야.
아, 야. 지금 사놓으면 칠십 불.
얼마랬지 여기?
사놓으면 좋긴 좋아.
와.
괜찮아. 엄청 올라.
칠십 불.
여기서 내가 되는. 근데 미쳤냐, 우리가 칠십 불이면. 평균이한테 우리 쫓겨난다. 그거는 지금 나란히.
음.
좌회전입니다.